이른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는 가운데 칠월이면 부산 지역 해수욕장이 완전 개장하는데요. 광안리 해수욕장 전면 개장을 앞두고 다양한 즐길거리에 대한 준비도 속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개장 준비가 한창인 광안리 해수욕장 현장을 김윤정 기자가 찾았습니다.
엠지세대에게 인기 많은 부산 광안리 해수욕장. 칠월 개장을 앞두고 막바지 연안 정비 사업이 한창입니다. 폭 이십여 미터에 불과했던 광안리 백사장 중앙 구간이 모래를 붓는 양빈 사업으로 올해는 배 이상으로 확장됐습니다. 해수욕장이 개장되면 피서객들은 몰라보게 넓어진 백사장을 즐길 수 있습니다. 광안리 민락해변공원이 노란빛으로 물들었습니다. 해수욕장 개장 시기에 맞춰 심은 해바라기 만 삼천여 본이 꽃을 피워 멋진 포토존이 됐습니다. 해변을 찾은 피서객들은 풍성한 볼거리에 더위도 잊었습니다.
일찍 여기 바닷가 와가지고 너무 시원하고 좋고 그래서 너무 행복해요.
바닷가 오면은 좀 시원해요. 바닷가 오면. 이 모래사장은 많이 더운데 바닷물로 다니면은 좀 많이 시원합니다. 어, 견딜만해요.
또 민락해변공원에 설치된 미디어월에는 여름 분위기에 맞춰 공모전 입상작인 창작 미디어아트 두 작품이 선보입니다. 늘어나는 외국인 관광객들을 위해 제철 횟감 안내 등 키오스크 콘텐츠도 영어로 제공합니다. 특히 지난 이천이십 년부터 삼 년 동안 광안리 해변의 마스코트였던 펭수를 대신해 올해는 전 세대로부터 사랑받고 있는 바오가족 조형물이 부산에서 처음으로 광안리 해변에 선보입니다. 해변 개장 기간 내내 관광객들에게 특별함과 이색적인 볼거리를 선사할 예정입니다. 한편 수영구는 칠월 육일부터 팔월 말까지 광안리 백사장 앞 해변로를 주말 밤 차 없는 문화의 거리로 운영할 계획입니다. 비티비 뉴스 김윤정입니다.